세상을 다 준다 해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내 모든 것을 포기한대도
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한대도 나는 너를 선택한다. 네가 잘난 사람이 아니어도 다른 사람이 손가락질해도 사람들이 손가락질해도 난 항상 변함없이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어떤 이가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네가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아버지, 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한대도 나는 너를 선택한다. 널 사랑한다. 아멘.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들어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아멘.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들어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아멘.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나에게 능력이 됩니다. 내가 겪는 시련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임을 믿고 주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큰 믿음을 주시라고 이 시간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나에게 주시는 시련이 아버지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기를 아버지 원하는 마음으로 아버지께서 나에게 아버지 이러한 시험을 주시라 믿습니다. 아버지 주님께서는 나에게 아버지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신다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내가 이 시험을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아버지 주님께서 그 바다를 갈리시지 않으면 그 바다 위를 걷게 하신다는 아버지 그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내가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의 믿음이 나의 삶 속에 하여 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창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아멘, 아멘. 나의 소망은 예수를 닮는 것, 나의 기도는 요동하지 않는 것, 날마다 날마다 선하신 주님과 함께 하며 나의 사랑은 예수만 바라보는 것, 나의 능력은 주님만 예배하는 것, 한 걸음 한 걸음 선음의 흔적들을 남기며 내 평생 바라고 또 바라는 꿈이 하나 있다면 주의 안에 주의 품에 영원히 거하며 그 사랑을 기뻐 노래하는 것 영원토록 영원토록 변치 않는 하나님 십자가 사랑 노래하는 것. 주의 사랑은 주의 사랑은 포기하지 않는 것 주의 은혜는 모든 것을 주는 것 날 위한 십자가 보혈로 새기신 영원한 약속 내 평생 바라고 또 바라는 꿈이 하나 있다면 주의 안에 주의 품에 영원히 거하며 그 사랑을 기뻐 노래하는 것 영원토록 영원토록 변치 않는 하나님 십자가 사랑 노래하는 것. 아멘. 하나님 하나님 크신 사랑 영원히 변치 않네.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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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주신 십자가 영원히 찬양하네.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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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크신 사랑 영원히 변치 않네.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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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 주신 십자가 영원히 찬양하네. 영원히 영원히. 이 시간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아멘. 우리의 어떤 상황도 우리의 어떤 환난도 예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아멘. 십자가의 사건이 그 증거이고 부활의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입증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언약을 유언으로 남기는 믿음의 입증자 되어 하루하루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내 평생 바라고 또 바라는 꿈이 하나 있다면 주의 안에 주의 품에 영원히 거하며 그 사랑을 기뻐 노래하는 것 영원토록 영원토록 내 평생 바라고 또 바라는 꿈이 하나 있다면 주의 안에 주의 품에 영원히 거하며 그 사랑을 기뻐 노래하는 것 영원토록 영원토록 변치 않는 하나님 십자가 사랑 노래하는 것. 아멘. 십자가 그 사랑.